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토 일 분 경제. 일. 원자력 발전, 석탄 발전 재차 제치고 최대 비중 유지, 재생에너지 비중 십 퍼센트 돌파. 이. 미중 EU 관세 분쟁 지속. U S 농산물, 에너지 등 수출에도 영향. 삼. 세계 유가 상승세 지속. OPEC 감산, 달러 약세, 러시아 사우디 공급 축소 영향. 사. 미국, 캐나다, EU 미국 제품 불매운동 확산. 관세 정책 보복에 소비자 움직임 증가. 오. 한국 해운물류업계 AI 친환경 선박 투자 확대 계획. 국내 기업 기술 경쟁력 확보 주력. 육. 소비쿠폰 지급 대상 및 방식 확정. 칠월 이십일일부터 최대 오십오만 원 지급. 전통시장 중심 사용. 칠. 공공임대주택 공급 확대 발표. 서민 주거 안정 강화 방안. 팔. 청년 월세 지원 확대 계획 확정. 이 차 추경 통해 월 이십만 원 지급 예정. 구. 주유소 폐업 속출 정부 규제 완화 검토. 건축 운영 규제 관련 대책 발표. 십. 코스피 삼천이백 피 돌파 시도. 인포맥스라이브 적용 경제 분석.